친구를 만났어요.
보름이랑 유일하게 키가 똑같아지는.
<laughs> 그림자만. 카페 도착. 아, 여기가 비아트 성수야?
일로
일로 와봐. 여기 거울이 있어. 안녕. 가자. 와, 이쁘다.
이쪽으로 앉아볼래? 찍어줄까?
아니야, 좀 이따 나와서 찍자. 춥다. 우와. 우와, 이거 진짜 신기해. 이거 구경도 해도 되겠다. 이쁜 거 많아. 헐, 나 이런 테이프 완전 좋아해. 아, 완전 귀여워. 나 이런 데 있는 것도 몰랐어. 너 알고 있었어? 너무 귀엽다. 헐. 메모지도 있어. 한 사람들이다. 우리나라 소중한 분들. 헐. 텀블러도 있어. 와, 이거 고양이 모양이야. 가볼까? 뭐 먹을 거야? 뭐 먹을 거야?
딸기 먹어.
아, 딸기 너무 좋아. 헐, 딸기 있었어? 몰랐어. 나 그럼 딸기 크림 라떼도 먹어.
나 몰라.
<laughs> 아, 싫어.
이거 마셔. 마셔.
이거 뭐야, 이건데?
아, 야, 이거 맛있는데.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건 뭐야?
커피야?
런치.
아니 진짜 예쁘다 여기.
이런 우연 잡은 거 생겼네.
유성 갤러 대박 사건. 아, 그거. 아, 완전 완전 푹신푹신 좋아. 나뭇잎까지 왔네.
금방 떨어져. 커플이야.
와, 싱싱하네. 좋아.
근데 못 올렸어.
아니야, 못 올렸어. 오랜만에 보는 주경이. <laughs> 못 본 사이에 머리가 엄청 길었고, 우리 둘 다. 이제 머리색이 안 맞아. 저번에 다 맞았는데 나 어두워서.
질풀.
어. 디저트도 있고, 내가 말했던 거는 레드 와인도 가격이 괜찮고,
레드에 못 먹어. 레드에 못 먹어.
레드 와인도 그렇고, 여기도 화이트 와인도 있고.
아니 나도 진짜 그랬는데 우리 엄마 나보고
맛있겠다. 먹어볼까? 자,
이거 다 찍었으니까 먹자 이거.
응, 이거 봐, 먹어보고 싶어.
양심도 없는.
음,
맛있어? 맛있지?
음, 맛있다.
맛있지?
커피를 좋아하니까.
커피 진짜 맛있다.
응. 소심하게 잘라봅니다. 아, 이거 떨어질까 봐 무서워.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야?
떨어지면
바닥에 떨어지잖아, 그냥.
근데도 먹어.
맛있다. 이것도 먹는 거야?
이것도 먹냐고.
먹어보라고.
꽃도 먹는 거예요?
나 먼저 먹어봐.
<laughs> 안 돼.
야, 맛, 너 먼저 먹고.
싫어.
나 이거 먼저 먹어.
썰기 무섭다. 나 썬다. 나 썬다. 썬다. 찍어줘. <laughs> 찍어달라고.
뭘?
너 인스타 올릴 거 찍어줘. <laughs> 인스타 통이야 근데.
아, 현실적이야.
카메라로 찍어줘. 괜찮아.
뭐, 인스타 올릴까?
아, 무서워. 안 돼. 꽃이 자꾸 흔들려. 이거 아니야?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노래 부를 뻔.
됐어. 뭐 올려줘? 어떻게?
응, 올려줘.
올려줘?
네. 무서워. 소리는 제거해줘. 너 저장해서 나 한 번만 보내줘. 뭔지 알지? 결국엔 지저분하게 됐다는.
저장? 저장 어떻게 해? 이거?
응, 자자.
진짜 엉망진창이야, 먹어봐. 너무 웃겨. 맛있어? 응. 어때?
헐, 개맛.
음.
찾다가 큰일 날 뻔. 아, <laughs> 우리 이거 지나쳤다. 아, 길을 계속 헤맸어. 추워 죽을 뻔. 여기 문 닫힌 거 아니야? 7시부터 막 시작이고 막 그런 거 아니겠지? 밖에 우리 사진 찍으러 나올 때 가자. 그게 훨씬 좋을 것 같아. 어디 앉을까? 여기나 여기? 중간 아니면 여기? 여기 앉을까? 여기?
여기 문 열면 추울 것 같아.
어, 그래, 좋아. 이쁘다. 여기서 사진 찍으면 이쁘겠다. 뒤에 이게 배경 있어서 이뻐.
어!
많이 추워, 이거 많이 춥대.
현실적.
와, 좋아.
아, 네. 스튜 하나랑 이거 바질 페스토 파스타 하나랑 로제 와인을 이거 주시면 되세요. 네. 헐, 이뻐. 진짜 이뻐. 그려보겠습니다. 내가 와인을 시향해볼게. 이렇게 돌리는 건가? 이렇게 돌리는 건가?
몰라.
아, 와인은 이렇게 잡는다 했다. 이렇게 잡고
아, 밑에를 잡아야 돼.
이렇게 한다 했나? <laughs> 향기가 좋아요.
진짜 예뻐. 아, 진짜 누가 봐도 1위 뷔페 아니야?
잘 안 보이긴 하다.
화장실마저도 이뻐. 또 시켜버렸다.
방해한 거야.
다음엔 여기서 먹어야겠다. 여름. 5월 전에는 또 와서 먹자. 안녕. 안녕. 너무 추워.